안녕하십니까. 캐치TV 조회수 폭망의 주범 철수입니다. 여러분들 지난주에 잘 보셨죠? 이력서 사진. 이렇게 이력서 사진이 중요한 것 같지 않다.
당연히 스튜디오에서 찍은 거 고르지 않을까? 근데 이거?
내기 할래 진짜? 이거 내가 진짜 다음 주에 물어본다 진짜로. 자, 그래서 인사팀을 만나 직접 물어봤습니다. 어떤 사진이 가장 마음에 들고 어떤 사진이 제일 쓰레기 같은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 세 가지 사진 중에 어떤 게 제일 이 인사팀이 보시기에
일단 첫 번째는 약간 흐릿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약간 흐릿하고 정돈되지 않은 듯한 느낌이 좀 있어서 여기 머리 모양도 약간 언밸런스하고, 가운데 사진은 그냥 집에 있던 여권 사진을 낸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좀 성의가 없어 보이. 가장 오른쪽 사진이 그나마 가장, 네.
서류 과정에서 지원자의 사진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나요?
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진만 가지고 일단 가장 좋은 거를 고르라고 하셔서 고르긴 했는데, 비싼 스튜디오까지는 필요가 없고 그냥 딱 마주쳤을 때 정말 실제로 그 사람이 왔을 때 또 사진하고 너무 다르거나 그러면 좀 거부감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본인의 그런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되 이제 성의 없는 사진은 약간 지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골라주신 3번이 제일 편집 많이 한 거예요.
아, 그런가요?
제일 비싼 스튜디오고요.
아, 그러세요? 비싼 게 좋네요.
저희 채널은 다 보고 계시죠?
가끔 보고 있습니다.
이게 취업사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제가 한번 다 찍어봤어요. 이거 사진 한번 보시고, 네.
본인이신 거예요?
음,
어.
이력서에 이런 사진이 딱 나왔다.
사진 때문에 떨어뜨리진 않을 것 같은데 처음 딱 봤을 때 첫 번째는 약간 당황스러울 것 같긴 하네요.
당황이요?
저도 왠지 모르게 1번이 좀 부담스러운 것 같고, 2번은 웃는 표정이 좋아서 괜찮고, 3번은 뭐 정석이랑 거의 비슷해서,
<laughs>
정석이랑 비슷하다?
네.
이거는 제가 이제 휴대폰으로 셀카를 찍어서
어,
음, 아, 그럼 요거는 얼굴 합성하신 거예요?
편집을 그냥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이 인사팀 입장에서 되게 다양한 지원서를 보고 이 사진도 많이 볼 거잖아요. 제일 최악의 사진이 기억에 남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 압도적인 거 있어요.
어떤 게 있죠?
코수염.
코수염?
음, 입사를 하셨죠.
음, 어, 진짜요?
입사했어요? 그게 서류가 통과가 됐다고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도 되게, 와, 진짜 열린 회사 <laughs> 막 이랬었어요. 진짜로.
와.
네.
음.
근데 디자인 쪽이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더 좀 너그럽게.
대부분 이렇게 양복 입고 찍으시는데 뭐 한두 번 정도 약간 셀카 같은 느낌이 나는 사복 사진 이런 게 있으면 잠깐 한 번 눈길이 더 가긴 하는데 그렇다고 전혀 영향을 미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셋 중에 실제로 이런 첫 번째 사진이 나와도 탈락을 시키지 않는다.
네.
근데 이 취준생들이 이 취업 사진에 좀 부담을 갖고 돈을 굉장히 많이 들이고 있어요. 10만 원, 20만 원 하는 샵에서 머리를 하고 화장을 하고 이런 비싼 스튜디오에서 이제 찍고 이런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이런 친구들에게 좀 한마디를 드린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음,
절대 절대 그러지 마세요. 네, 본인들은 진짜 한참 스트레스 받고 또 신경 쓸 것도 많은 시기인데 그것 뭐 샵에서 그런 것도 받으시고 촬영도 하셔야 되고 이러면 시간 소요도 일단 많이 들고 돈도
네.
음,
많이 쓰시는데 전혀
네.
맞아요.
사실 당락이랑 관계가 없다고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기업들이 지원서에 계속 사진을 요구하잖아요.
음,
그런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사실 뭐 생김새, 잘남과 못남이 뭐 당락을 좌우하지 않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 대면 업무가 많은
음, 음,
네.
직무를 선발한다.
음,
이랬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호감도 정도는 고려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있고 전에 교육 들어가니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이제 이 지원자가 입사 전까지 이제 대규모 채용일 경우에 그 사람 이 사람인지 매칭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리 면접을 보러 와서 실제로 적발이 된 케이스도 있었고.
이제 기술이 발달하면 이 생체 정보를 지문 사진을 내고 식별만 가능하다면, 그렇죠?
아, 이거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대체가 가능하면 얼마든지 사진을 안 받는 시대가 곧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지금 이 굉장히 취업에 목말라 있는 취준생들에게 한마디 응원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laughs> 응원의 메시지 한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3번 뽑을 것 같아요.
3번 뽑을 것 같아요? 네.
뭔가 좀 진실돼 보이고 약간 좀 번듯해 보이는?
인사팀 하시면서 이력서를 많이 보시잖아요. 기억에 남는 좀 최악의 증명사진 혹시 있을까요?
예체능 쪽에 분이 약간 이렇게 딱딱하게 찍지 않고 본인의 컨셉에 맞춰가지고 찍으셨던 게 기억에 좀 남아요. 조금 더, 네, 옷도 좀 캐주얼하게 입으시고
약간 사복 같은 걸 입고 표정을 좀 더 환하게 한다거나. 그분 떨어뜨리셨나요?
그분 붙으셨어요.
아, 붙었어요?
네.
그럼 이게 이력서 사진이 실제로 채용 과정에서 중요하진 않나 봐요.
저희 뭐 알아볼 수만 있으면 그 사람을 알아볼 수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식별의 용도다?
네, 식별의 용도고 봤을 때 뭐 사진이 별로다 그래서 그거를 덜 합격시키는 그런 규정도 없고.
그럼 1번과 2번이 사람이 있어도 결격은 시키지 않는다?
그럼요.
자소서를 읽어보겠다?
그렇죠. 당연하죠.
그렇습니다. 사진에 있어 호불호가 갈릴지언정 취업 과정에서의 불이익은 없다. 이렇게 말씀 잘 들으셨죠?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첫 인상을 결정해주는 가장 첫 번째 관문이 바로 이력서 사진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남들과 유사한 수준으로 좀 맞춰서 제출을 하면 큰 불이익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력서 사진 이제 좀 없어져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그 사람의 식별이 중요하다면 미국이나 유럽 이런 데는 대체 왜 이력서 사진을 제출하지 않는 걸까요? 이력서 사진도 그렇고 성별, 나이, 키 이런 모든 제한들이 철폐되는 그날까지 철업썰은 괜찮겠죠?